뭔 소리야? 뭔 소리야? 내 레렌즈.
야, 미안하다. 어?
남의 집 앞에 침입해서 물건까지 부수고 너 이거 얼마나 중요한 건지 알아?
야! 미안하다니까!
똑바로 서. 손 들어. 고개 들어.
진짜!
뒤돌아. 뒤돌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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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이?
어? 어? 어?
아, 루이 맞네. 너 이제 왔다.
야, 루이가 뭔데 이걸 놔!
반갑다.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데.
뭐라는 거야? 힘은 또 왜 이렇게 세?
나 모르겠어? 나 랩터야.
몰라, 우리 오늘 처음 봤잖아.
검은색 털에 한 종류도 없고 너 그날 다친 거잖아.
아, 이거 내가 다른 영역 애들이랑 싸우다가 다친 거.
야, 그대로네.
아니라니까!
고마워, 또 나와줘서.
이 정신 나간 검은 개였네. 소문을 들었어. 무서운 개라더니 바보였어.
겁도 없는 검고양이 말투도 똑같아. 루이가 아니면 누구겠어.
그림자 같은 검은 저 모습, 왠지 익숙한 새까만 털에 금색으로 빛나는 눈. 그냥 평범한 놈은 아냐.
루이, 앞으로 같이 여기서 기다리자. 여기 있어봐. 아, 다른 거 찾아야 되겠는데. 어! 같이 찾자.
하하하, 진짜. 야, 맞아, 내가 여기 눈이 있거든? 내가 이게 다친 건데 나았는데 이게 진짜 답답해 죽겠네.
아니다. 아니다.
야, 잘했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이거 봐, 나 여기 눈 멀쩡히 있잖아.
어? 그럴 리가 없는데.
아, 안 보여.
똑같은데.
<laughs>
그거다! 환생!
그런 게 어딨어!
고양이들 떨어진 대로 안 죽는다지.
야, 죽거든?
고양이는 그렇지 목숨이야 곱게라며.
한 개야!
착한 개들은 천국에, 고양이들은 다시 태어나.
그런 건 다 거짓말. 어떻게 그런 걸 믿나?
착한 개는 천국에,
고양이가 다시 태어나.
어떤 얘기든 상관없어. 그토록 기다린 그날이 가까워졌어.
한심한 저 검은 개 환생? 나보고 루이라니.
루이가 돌아왔다. 사람들은 말하지 악마의 불처럼
타오르는 검은 털색과 그 눈빛 보기만 해도 불행해져.
그 말이 맞았어. 검은 개인 역시 미치광이였어.
그 말은 틀렸어. 검은 고양이 역시 행운이야.
사람들이 말하지
타오르는 네가 돌아왔던 거야.
검은 털색과
헤어진 그날 그 일은 미안해.
못 알아들을 말만 계속해.
너를 봤으니 이제 그분 다시 만날 것 같아.